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십일일 어, 오후 네 시 오십육 분, 아, 여기는 온천역입니다. 아, 온천역의 성탄 추리가 아, 잘 장식이 되어 있어서 아, 제가 한번 찍어보고 있습니다. 아, 여기 온천역은 아, 천성교회, 에, 천성교회에서 이렇게 멋있는 성탄 트리를 어, 역사에 어, 기증을 해주셨네요. 확실히 트리가 있으니까 십이월 성탄 분위기도 나오고 어, 좋습니다. 음, 아직 주일날 다섯 시 따라 손님들이 아직 없고 한산한 어, 상황에 있고요. 어, 시가 열차 도착이 아, 판화행을 타야 되는데 제가 한 사 분 정도 남았네요. 자, 시간이 됐기 때문에 오늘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